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이걸 한번 찍었습니다. 오늘은 여성을 회전시키다가 걸고 들어가는 거. 이거는 정지된 동작에서 제가 들어가는 거고, 여성을 일단 회전을 계속 시키면서 순간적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냥 들어갑니다. 정지 동작 없이 돌아가서 다시 돌릴 겁니다. 자, 우리가 둘, 원을 그리세요. 남자 주위를 돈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면 들어갑니다. 각도가 나왔을 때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빠지고 남자도 여자 주변을 돈다고 중심축에서 맞춰주면서 하고 있습니다. 팔만 거시면 됩니다. 걸다가 일자가 됐을 때 돌려주세요. 이 동작은 우리가 제가 다시 한번 하면은 다섯, 여섯, 여기서 정지된 상태에서 옛날에 한번 찍었습니다. 그러다가 일자가 나오면은 돌려주는 거로 예전에 찍었습니다. 겨드랑이 끼고 남녀 커플 회전하기라고 찍었습니다. 하늘을 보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이렇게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아홉, 스물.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넷, 다섯, 여섯. 이건 앞을 보고 여기 봤기 때문에 한 바퀴 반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넷, 다섯, 여섯. Back side 제자리. 내린다 그랬습니다. 허리 쪽으로 내리면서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오 번은 들어 올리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들어 올리겠습니다. 오 번은 시읒자. 왜 시읒자를 썼을까요? 뒤로 보내기 위해서. 이것도 back입니다. 살짝 small back입니다. Back side 따라가기. Back side 제자리. 내린다 그랬습니다. 허리 쪽으로 내리면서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오 번은 들어 올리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들어 올리겠습니다. 오 번은 시읒자. 왜 시읒자를 썼을까요? 뒤로 보내기 위해서. 이것도 back입니다. 살짝 small back입니다. Back side 따라가기. Back side 제자리. 내린다 그랬습니다. 허리 쪽으로 내리면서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오 번은 들어 올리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들어 올리겠습니다. 오 번은 시읒자. 왜 시읒자를 썼을까요? 뒤로 보내기 위해서. 이것도 back입니다. 살짝 small back입니다. Back side 따라가기.
Back side 제자리. 내린다 그랬습니다. 허리 쪽으로 내리면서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오 번은 들어 올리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들어 올리겠습니다. 오 번은 시읒자. 왜 시읒자를 썼을까요? 뒤로 보내기 위해서. 이것도 back입니다. 살짝 small back입니다. Back side 따라가기. Back side 제자리. 내린다 그랬습니다. 허리 쪽으로 내리면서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오 번은 들어 올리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들어 올리겠습니다. 오 번은 시읒자. 왜 시읒자를 썼을까요? 뒤로 보내기 위해서. 이것도 back입니다. 살짝 small back입니다. Back side 따라가기. Back side 제자리. 내린다 그랬습니다. 허리 쪽으로 내리면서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오 번은 들어 올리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들어 올리겠습니다. 오 번은 시읒자. 왜 시읒자를 썼을까요? 뒤로 보내기 위해서. 이것도 back입니다. 살짝 small back입니다. Back side 따라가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넷, 다섯, 여섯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넷, 다섯, 여섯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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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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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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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넷, 다섯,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